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만일 사람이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속옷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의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숨긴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음식과 의복과 도우심하는 것은 주지 말 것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하였을 때 백성들은 너무나 하나님의 임재에 대하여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기보다는 모세를 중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간청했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그들의 간청을 들어주었고 이제는 모든 하나님의 율법이 모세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 이어 이제 구체적인 율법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세 장에 걸쳐 나오는 그 모든 내용은 줄여서 언약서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언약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시는 이 계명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쉽게 말하면 가이드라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는 이 언약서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과 시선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여기에 보면 법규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규는 미시파트라는 단어인데 재판하다, 다스리다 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따라야 될 하나님의 법규를, 명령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참 세심하신 분이십니다. 분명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주십니다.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세심하게 꼼꼼하게 그들을 지금 살펴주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 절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법규 가운데 가장 먼저 세운 게 뭐냐면 바로 종에 관한 법규입니다. 이 절을 보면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엿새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놀라운 법규인데요. 이 첫 번째가 바로 종의 보호와 종의 자유에 대한 법입니다. 히브리 종이라면 어떤 뜻이냐면 너무나 먹고 살, 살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먹고 살 길이 막막했을 때, 빚을 지고 갚을 길이 없을 때 하는 최후의 행동이 뭐냐 하면 종이 되는 겁니다. 남의 물건을 훔쳤는데 들통이 났습니다. 배상에 대한 법이 예를 들어서 갚을 수 없는, 없을 정도로 배상해야 된다. 하나를 훔쳤는데 두 배 배상해야 될 법이다. 그러면 두 배를 갚을 수 없으니까 결국은 뭐가 되는 겁니까? 결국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생계조차가 어려웠을 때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살 방법이 유일한 게 바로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종이 갚아야 되실 빚이 얼마나 되든지 관계없이 육 년의 기간이 딱 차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무조건 칠 년째는 그 종이 빚져야 될 그 값이 얼마든지 관계없이 그 사람을 자유자로 놓아주는 것입니다. 이거는 경제 논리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빚졌다. 그럼 종으로서 일하는 어떤 그것이 예를 들면 한 해 갚을 수 있는 게 백만 원이다. 그러면 그 종은 몇 년 일해야 됩니까? 계산상으로 십 년은 일해야 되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삼십 년이나 사십 년이 되어서 종으로 일하면서 갚아야 되면 사십 년 동안 종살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액수와 관계없이 얼마요? 육 년 동안만 일하고 칠 년째에는 자유자로 놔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착취당하지 아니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사람에게 가장 기본적인 인권을 존중해 주는 것이 바로 종에 관한 법입니다. 아마 오늘날에는 아마 이 법이 전혀 적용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것은 신명기 십오 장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이 종을 자유자로 칠 년째 놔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유하게 할 때에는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빈손으로 나가지 못하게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무리와 타작마당에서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줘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줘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너희도 애굽에서 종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종이었을 때 그 억울함, 그 마음을 너희가 알지 않냐? 그러니 너희도 종을 놔줄 때는 후의해서 경제적인 기반이 전혀 없는 상태로서 그냥 내보내면 너무나 힘들 게 뻔한데, 그러니 기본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것을 그들에게 줘서 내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배려이죠. 더 구체적으로 종에 대한 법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 절에 제시한 어떤 기본적인 원리 안에서 세부사항이 더 주어지는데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종의 결혼관계가 나옵니다. 만약에 종이 혼자 왔으면 어떻게 합니까? 홀로 나가면 되죠. 근데 아내를 데리고 들어와, 아내를 데리고 들어와 함께 종이 되었으면 어떻게 되어지죠? 이제 가족 단위로 들어온 거잖아요. 종이 되기 전에 아내와 같이 있었는데 아내와 같이 종이 되었다면 나갈 때도 어떻게 되어져야 되죠? 당연히 아내와 함께 나갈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종이 혼자 들어왔는데 주인의 배려로 말미암아 그 종이 그 종으로 있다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었다. 그럼 어떻게 되어집니까? 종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오 절에 보니 나 혼자는 나갈 수 없다. 상전과 처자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혼자 나갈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주인은 종을 재판관에게 데려가서 종의 귀를 문이나 물설주에 대고 송곳으로 뚫어서 종신토록 주인을 섬기도, 섬기며 살아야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한다 라는 어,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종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사랑이라는 요 단어가 어떤 단어냐 하면 아헤브라는 요 단어인데 출애굽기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언제 나오냐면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에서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처음 나오는 게 뭐냐면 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때 나오는 단어이고, 여기 두 번째 단어 내 상전과 처자를 사랑한다 라고 했을 때 요 아헤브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신 그 말씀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 대상은 없는 거죠. 여러분, 종이 주인을 사랑하는 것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나에게 일을 시키고 나의 정말로 내 삶이 없어지고 나에게 무엇인가 늘 지시만 하는 어떤 그 주인을 참 사랑하는 것이 쉽지가 않죠. 그런데 성경은 종의 모습은 어떠해야 됩니까? 주인과 처자를 바라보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습니다. 그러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자는 자신의 어떤 재산을 소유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성차별처럼 느낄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성에 대한 배려입니다. 홀로는 발붙이고 못 살기 때문에 결국 여성의 최소한 조, 어, 존엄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그 주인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여종은 다른 여종과 종들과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이 여기에서 말하는 여종은 뭐냐 하면 부모에 의해서 종으로 팔린 자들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판다라고 했을 때 이게 단순히 어떤 남자가 종으로 팔리는 것과 조금 다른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상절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상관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 이 여종을 앞에 칠 절에 나와서 판다는 것이 남종을 파는 것이 아니라 이건 뭡니까?
주인이 그 여종에 대해서 상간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서 새번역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인이 아내를 삼으려고 그 여자를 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는 그 여자에게 몸값을 얹어서 그 여자의 아버지에게 되돌려 보내야 된다. 그가 그 여자를 속인 것이므로 그 여자를 외국 사람에게 팔아서는 안 된다라고 새번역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종은 결국 아내로 그 주인에게 준 겁니다. 근데 그 주인이 아내로 받지 않고 그 여자를 상간하지 않는, 않는다면 결국 두 배의 어떤 그런 속전을, 속량을 통하여서 그를 되돌려 보내야 되고 절대로 외국인에게 팔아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종에 관한 규례인데요. 구 절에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주인이 있고 그 주인의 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에게 그 종을 주었다는 것은 며느리로 삼기로 하기 위하여 결국 그 여자의 몸값을 지불했다면 그 주인은 그 여자를 며느리로 받아들였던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종을, 그녀를 딸과 같이 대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종이라는 신분으로 출발했지만 결혼을 통한, 통해서 가족의 구성원이 되었으니 그, 그녀가 누릴 수 있는 법적인 권한을 보장해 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라도 그 여자의 세 가지는 해줘야 됩니다. 음식, 의복, 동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 가지의 책임과 의무입니다. 만약 그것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자유인으로 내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종으로 팔려왔다 할지라도 자존감을 박탈해서는 안 된다는 법규의 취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물론 그 당시의 상황과 오늘날의 상황은 참 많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여기에 나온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리고 약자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배려뿐만 아니라 그들을 정말로 세밀하게 그들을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약자를 수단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한 생명으로 바라보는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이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때 상황과 아무리 다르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의 주변에 있는 약자를 바라보면서 그들을 함부로 무시하거나 내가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그들을 무시하거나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편한 방식으로 그들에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성품과 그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 바라보는 그런 마음에서 그들의 마음이 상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그들을 정말로 조심스럽게 그들에게 다가가고 그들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아, 내가 돈이 있으니까, 내가 부자니까 내가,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줄게, 그런 방식으로는 그들에게 다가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도와주더라도 그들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그들의 자존심이 상처나지 않도록 최대한 그들을 배려해서 그들을 잘 섬겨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도와야 될 그 사람들을 깊이 바라보며 오늘도 그들을 잘 섬기고 배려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너무나 풍족해 가는데 오늘날 교회 안에서 사람에 대한 섬김과 헌신이 너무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나만 편하면 되고 한 사람도 책임을 지지 아니하고 그 일을 감당하지 않는 교회의 여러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옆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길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웃을 향한 그 사랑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가리지 아니하고 어떤 형편에든지 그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종이 주인과 아내를 사랑함으로 자유인이 되는 것을 포기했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과 내 가족과 내 성도들을 사랑하기에 나의 자유를 진정으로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땅에서